친구들 안녕!
안녕!
형아월드의 잘생긴 마로!
이쁜이 슈가예요.
짜자잔! 오늘은 형아월드의 슈가를 데리고 왔어요. 슈가, 형아월드에 온 소감이 어때요?
형아월드에서는 게임을 한다고 그랬는데 제가 게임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게임 되게 잘하는데 오늘 마로 오빠 벌칙 받을 준비하세요.
<laughs> 네, 이 오빠가 <laughs> 오늘 제가 오빠 맞죠?
마로 오빠. 네.
자, 그럼 오빠가 <laughs> 게임을 통해서 이제 슈가와 대결을 해볼 거예요. 슈가, 이렇게 이게 오늘 준비한 게임이 할리갈리 컵스인데 할 줄 알아요?
네. 대충 알 것 같긴 한데 한번 알려주세요.
자, 그럼 마로 형이 살짝 알려줄게요. 우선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카드를 한 장 뒤집습니다.
우와!
이렇게 뒤집으면 이렇게 색깔이 나오죠.
새가 5마리가 앉아있는데요.
그렇죠. 컵도 5개죠.
밧줄 위에. 네.
이렇게 색깔에 맞춰서 컵을 나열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빨리 나열해서 먼저 종을 치는 사람이 이기게 되는 거예요.
아, 파란새가 첫 번째, 빨간새가 두 번째, 초록색, 까만색, 노란색.
그렇죠. 노란색, 땡! 그리고 옆으로 하는, 나열하는 것도 있고, 요렇게 위로 쌓아서 올리는 것도 있어요.
로켓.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띵!
오,
이렇게 해서 카드를 많이 가져가는 사람이 이기게 되는 게임입니다. 쉽죠?
쉽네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게임 시작해볼까요? 고고고!
고고!
자, 그럼 본격적으로 게임 시작해볼까요? 자, 슈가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자, 그럼 카드 뒤집습니다. 시작! 초록, 파란, 노란.
어? 나 졌어! 잘못했어, 나.
이겼다! <laughs> 자, 그럼 첫 번째 판은 이 마로 승리로
에이, 이거 바뀌었어. 이렇게 하는데. 다시, 다시.
순발력이죠.
이제 내가 이길 거야.
순발, 정확! 이 두 가지가 필요한 게임입니다.
그쵸, 그쵸.
자, 그럼 두 번째 게임 시작합니다. 시작! 노랑, 파랑, 빨강.
왜?
자, 쌓는 게임이죠.
아니야, 이렇게 해도 된단 말이야.
<laughs> 자, 이번엔 승자는 마로! 두 번째 게임. <laughs>
아니야. 우기고 있어, 마루 오빠가.
아니야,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순서대로 꽂는 거예요. 세 번째 게임 갑니다. 잠깐만, 나 준비 좀 하고.
아, 이제 하나, 둘, 셋!
잠깐만! 시작! 초록, 까만, 빨강, 파랑, 노랑.
인정?
인정. <laughs> 자, 아, 이게 어렵네.
<laughs> 싸.
이게 순발력이 빨리 필요한데 그게 안 돼. 자, 그럼 바로 네 번째 게임 들어갑니다. 시작! 파랑, 빨강, 노랑, 까만, 노랑! 와! 이번에 마로 승리!
0.1초 차이로 졌어요.
자, 마로는 세 판 이겼고, 슈가 몇 판? 한 판! <laughs>
이제 시작됩니다. 역전. 인생은 역전. 게임은 역전.
자, 그럼 다음 게임 들어갑니다. 준비, 시작! 어?
예.
빨간, 초록, 노랑, 까만, 파랑. 예! 마로 졌네. <laughs> 자, 이번 판은 슈가의 승.
이겼다.
여섯 판째 들어갑니다. 시작! 어? 파랑, 빨강, 까만, 파랑, 까만. 그래, 슈가가 이겼다.
<laughs> 예!
<laughs>
여러분, 역전의 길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잠깐만.
자, 이제 지금 동점!
자, 동점 3대3!
동점! 이제부터 진정한 불꽃 튀기는 승부가 시작된다.
자, 오늘 승자 누가 될 것인지 지켜봐 주세요. 시작! 아, 왜 자꾸 지는 거지? 아, 요즘에 내가 게임이 너무 안 돼. 요즘 계속 지는 것 같은데?
자, 드디어 슈가가 역전을 했습니다.
<laughs> 자, 준비, 시작! 빨강, 파랑, 노랑, 초록, 땡! <laughs> 왜 안 눌렀어?
아, 이거 자꾸 뒤집어, 아니, 자꾸 뒤집어서 놔요.
아, 이게, 순발력! <laughs> 순발력 빨리잖아. 이게 거꾸로 돼 있어도 내가 뒤집으면 내가 지잖아.
네.
아무튼!
아니, 자꾸 깔 때마다 뒤집어져 있으니까 헷갈린다고요.
아, 그럼 슈가가 까봐! 까봐! 뒤집어봐! 자, 그럼 이번 슈가 차례.
알았어요.
시작!
<laughs>
자!
아, 얘가 도망갔어.
자, 5장, 4장. 이제 남은 카드는 2장.
다시 역전당했어요.
이거 2장을 다 슈가가 이기면 오늘 승자는 슈가가 되는 거고, 한 판만 이기면 이 마로의 승리가 되는 거예요.
이제 슈가 깔까요?
어? 그럴래요?
네. 하나, 둘, 셋.
둘, 셋! 노랑, 파랑, 빨강, 초록. 땡!
땡!
<laughs> 어떡해.
자, 다시 동점이 됐습니다, 여러분.
5대5 동점.
여러분, 다시 지금 동점인 상황이고요. 마지막 한 장을 남겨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 한 판만 이기면 둘 중에 승자가 결정됩니다.
한 판만 이기면 정말 불꽃 튀기는 승부였다.
어, 떨려.
막판.
자, 이제 마지막 판 준비하시고 시작! 어, 뭐야?
뭐야, 뒤집어져 있어.
땡! <laughs> 네! 자, 이렇게 해서 승자는 마로! 마로! 승자 마로! 벌칙이.
이 판은 뭐야!
자, 가만히 진정해! 지금도 이런 거 보고 따라하면 안 돼, 알았죠?
이럴 땐 판을 뒤집는 거예요, 여러분.
자, 오늘 형아월드 할리갈리 컵스 승자는 마로이기 때문에 벌칙은 슈가가 받을 거예요. 자, 오늘 마로 형이 준비한 벌칙은 짜자잔.
뭐야, 면봉이야?
뭐 면봉처럼 보여요?
면봉인데?
내가 준비한 건 코 옆에 점 찍을 거예요. <laughs>
안 돼.
자,
슈가는 항상 예뻐야 한단 말이야.
마로가 이겼으니까 마로 말 들어야죠. 네. 자, 그러면 마로가 코 옆에 점 찍어줄게요. 자, 친구들 벌칙 받은 슈가 한번 불러볼까요? 슈가! 슈가 뒤돌아?
네?
뒤돌아야지.
네, 어디로요?
친구들이 궁금해하는데.
어디로요?
앞으로 <laughs> 친구들 봐야지.
<laughs> 이게 뭐야.
아니야, 이뻐. <laughs> 점 찍어도 이쁘다, 친구들.
이게 뭐가 이뻐.
아니야, 이뻐, 이뻐.
그래요?
이걸? <laughs> 오늘 형아월드에서 한 할리갈리 컵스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슈가 재밌었어요?
오늘은 내가 졌지만 재밌었어요.
아, 그리고 친구들 구독하고 꼭 눌러주셔야 돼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 더 재밌고 신나는 게임 가지고 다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안녕.